이거 번 진짜 <laughs> 제대로 해 돌부리. 아자 아자 화이팅. 넘어지면 프리솔로 하자. 가보자. 아직까지 선웅이 아무것도 하지 못했다. <laughs> 그래서 우리 팔목을 잡자. 점점 신중해지기 시작하는 부분. 한번안쪽으로 하나 아. 둘 아. 셋. 나이스. 오! 둘 먼저 나가야 루트는 그래도 다 알고 벌써 한4특니까손 이동욱. 네. 감 자! 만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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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세 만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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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 あのお弁当、あっちもよったです。<laughs> <laughs>